이게 생각보다 약간 어깨를 뒤로 해, 해야지 안 그러면은 계속 거북목처럼 이렇게 <laughs> 되더라고요.
아, 네. 네. 어, 자기 영상 보는 게 진짜 엄청난 사람, 그 사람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울산대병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친절한 울닥터 임현수입니다. 네, 최근 울산대학교 병원이 소아 환자만을 위한 소아재활치료실의 문을 새롭게 열었는데요. 발달 지연 증상이 있는 아이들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소아재활에 대한 중요성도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아재활치료를 담당하고 계시는 재활의학과 박동휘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대학교병원 재활의학과 박동휘입니다.
네, 박동휘 교수님과 함께 소아재활치료에 대해서 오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소아재활은 성인 재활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차이가 있나요?
네, 어, 성인은 질병이나 외상에 의해 손상된 이미 가지고 있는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재활치료의 목적이 되지만, 소아는 태어나면서 성인이 되기까지 계속 발달을 해가야 하기 때문에 재활치료를 통해서 반복적인 새로운 자극을 제공해 줌으로써 나이에 맞는 발달을 해나가는 것이 재활치료의 목적이 되는 것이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소아재활치료가 성인 치료와 비교해서 치료에 대한 접근이 어렵고 복잡하기 때문에 좀 더 각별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점 때문에 재활의학과 전문 의료진과 재활의학과 팀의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겠습니다.
음, 이러한 소아재활치료의 대상자는 누가 되나요?
네, 어, 소아 재활치료는 크게 인지, 언어, 소운동, 그리고 대운동, 사회성이라는 큰 다섯 가지의 소아 발달 영역에서 베일리 발달평가나 덴버 발달평가, 언어평가 등을 통해 또래보다 발달 속도가 느린 아이들을 치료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질병으로 보면 대운동, 소운동 발달이 느릴 수 있는 뇌성마비, 신경근육병 환아들, 그리고 언어 발달이 느릴 수 있는 자폐 스펙트럼, 단순 언어 발달지연, 지적장애 환아들, 그리고 대운동 발달이 느린 미숙아 환아들이 크게 치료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러한 환아들은 어떠한 치료를 받을 수 있나요?
울산대학교병원 소아재활치료실의 경우 어, 소아재활 전문치료사가 일 대일로 재활치료를 제공하고 있으며 언어치료와 대운동, 소운동, 발달지연 치료를 할 수 있는 물리작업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소아재활치료실을 새로 오픈하면서 기존에 없던 자폐스펙트럼, 에이디에이치디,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감각통합치료도 새롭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측만증 환아들을 대상으로 하는 척추 코어 근육을 강화, 교정시켜주는 물리도수치료 또한 저희가 새롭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각통합치료까지 오픈을 하면서 더욱더 다양한 치료를 소아 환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이러한 소아재활치료실의 달라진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이전에는 언어치료실이 따로 있었는데 이제는 한 공간에서 언어치료와 소아, 물리 작업치료를 함께 받을 수 있어서 보호자분들의 동선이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또 아이들이 면역이 약하다 보니 성인들과 함께 재활치료실을 쓸 때 감기나 호흡기 질환 등에 취약했는데 소아치료실이 이번에 새롭게 오픈하면서 이러한 점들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울산대학교병원 치료실이 어, 울산대학교병원 캐릭터로 아기자기하게 꾸며놔서 애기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라이피와 히티를 참으로 좋아하는데요. 제 진료실도 한번 그렇게 꾸며봐야 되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친절한 울닥터! 어, 교수님, 소아재활치료는 무엇보다도 조기에 발견을 해서 빨리 치료를 들어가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어, 소아 발달에는 시기가 있습니다. 소아의 뇌는 그 나이 때 발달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성인과 달리 소아의 발달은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배우는 학습 진도처럼 하나가 밀리게 되면 다른 발달 영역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운동 발달이 느려서 앉거나 서는 게 안 되면 손이 자유롭지 못해서 소운동 발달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언어 발달이 느리게 되면 언어를 통해 배우는 학습이 잘 안 되어서 인지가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음. 어, 네, 이상 증상은 빨리 치료할수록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받는, 치료받게 하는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네, 교수님과 지금까지 소아재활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아는 어른과 달리 발달하는 존재입니다. 발달이 또래보다 느리다고 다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영유아 검진에서 발달이 느리다고 하면 무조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지 하면서 기다리는 것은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재활치료를 쉽게 생각했을 때 인지, 언어, 소운동, 대운동, 사회성은 크게 국영수 사회과학이라고 생각해서 진도가 느릴 때 해주는 재활치료는 가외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재활의학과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한 후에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 조기에 실시하는 적절한 재활치료의 시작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충분한 발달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친절한 울닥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